안녕하세요. 한준희입니다. 오늘 찾아간 곳은 옛 군산세관인데요. 옛 군산세관은 옛 서울역과 한국은행 본관과 더불어 3대 근현대사 건축물에 꼽히는 의미가 있는 건물입니다. 영상 처음에 나왔던 사진처럼 일부 훼손되고 때가 탄 모습을 복원하여 지금의 모습이 되었는데요. 근현대 양식으로 붉은색 벽돌을 주로 사용하여 지금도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 군산세관에 방문하면 마치 100년 전으로 돌아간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옛 군산세관은 근현대사 박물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 지금의 군산세관과 같이 있습니다. 지금의 군산세관 자리는 원래 첨탑이 있던 감시계 건물이 있던 자리였습니다. 그곳은 없어졌지만 옛 군산세관은 남아서 전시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 예전에 창고로 사용했던 건물을 개조한 카페 정담이 같이 위치해 있어 관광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옛 군산세관은 1899년 개항과 함께 해관을 설치해 세관 업무와 밀수 출입을 방지하고 선박의 출입을 감시하기 위해 만들어진 건물로 1906년에 준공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침탈이 가속화되면서 호남 지방의 쌀을 수탈하는 창구가 되었는데요. 전시관 안 곳곳에 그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1996년 김영삼 전 대통령이 조선총독부 건물을 시작으로 일제 잔재를 청산하는 과정에 있어서 없어질 뻔도 했으나 당시 세관장이 역사적으로도 건축물로도 가치가 있는 건물이 없어지는 것이 안타까워 보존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8년 국가지정문화재 사적으로 승격되어 군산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꼭 들려야 하는 주요 관광지가 되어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전시장 안에는 옛 군산의 모습과 일본이 수탈했던 흔적들, 그리고 우리나라 세관의 역사와 세관 업무에 관한 내용이 전시되어 있으니 군산에 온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